여기는 코이티비의 우유가 추천한 그 우리나라로 치면 갈비탕? 뭐 거기 맛집이라고 합니다. 진짜 뭔진 모르겠는데 이거 시켰습니다. 카페하고 같이 한다고 하는데 뭐 야외 분위기 그럴싸합니다. 엄청 푸짐하게 나왔네요. 아, 갈비뼈. 오, 어마어마한 갈비뼈네. 좀 짭조름하니 고수가 많이 좀 들어간 느낌이에요. 어우, 갈비 실한데? 엄청 큰데? 엄청 길다고 해야 되나? 우대갈비 먹는 느낌이네. 아, 우대갈비는 좀 비유가 그랬나? 고기는 엄청 푸짐해요. 그러니까 안 질깁니다. 맛있습니다. 그냥 우리나라 갈비탕 먹는 느낌이에요. 근데 살짝 그 고수하고 뭐 이런 향, 이국적인 향 그런 게 좀 나요. 아, 야채 절대 안 넣어. 이거 한꺼번에 너무 많이 넣었나? 야채 좀 넣을까요? 아, 이 지역은 다 이 국수가 이게 동글동글한 면이네. 이렇게 한번. 아, 뭐 엄청 푸짐한데? 이게 약 8,000원 정도. 고추가 들어가니까 더 맛있네. 이것도 또 다른 데서도 한번 먹어볼 거예요. 우유님이 추천해줘가지고 한번 와보는 거예요. 고추 다 넣어. 얘를 뿌리니까 맛이 더 확 좋아지는데? 풍미가 더 있어 보여요. 매운데 맛있어. 점심시간 지나서 이제 한가해요. 원래 사람이 없는 건지 그건 모르겠어요. 근데 어쨌든 맛있다. 얘는 뭐지? 소세지 맛 나는데? 아까 쌀국수 먹을 때도 넓적하니 쓸어준 거 이거 그 맛하고 똑같은데? 이 고기는 부드럽진 않아요. 근데 뭐 질기단 것도 할 수도 있는데 오히려 그게 더 식감이 더 좋네요. 저한텐 그래요. 그리고 일단 맛있습니다. 맛 표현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맛있어요, 그냥.
고기향이 쓸어 넣으니까 엄청 많네. 다 먹었습니다. 야채는 제가 편식쟁입니다. 야채 안 좋아해요. 그래도 꽤 많이 먹었습니다. 야채도. 아, 잘 먹었네. 드디어 우유가 왔던 데 왔습니다. 한국말이 통하면 내가 세 번째 왔었다는 걸 얘기해줘야 되는데.